아, 저희는 여행 십 일차 어, 사누르에서 삼 박을 하고 우붓으로 넘어갑니다.
아니, 맞잖아.
시비 호텔.
어.
아, 오늘 숙소에 도착했는데 여기 숙소 들어오는 입구 좀 보세요. 어, 이렇게 좁습니다. 우붓 에어비앤비 가는 길 폭이 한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갈래. 우리 가자.
아, 발리 세 번째 숙소 도착했습니다. 돼 있어요. 기가 막히죠. 화장실은 이렇게 아주 발리스럽습니다. 나가서 바로 앞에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장났니? <laughs> 발로 안 밟았어 지금. 어, 도망가다!
Yes. 우붓 처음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아주 덥고요. 태국 음식점 왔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몽키 포레스트 go go.
넌 맞기만 해. 아니, 또 스티커.
몽키 포레스트 입장합니다. 그냥 들어가래. 어.
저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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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응. 소나무 소나무.
하지마.
아, 뭘 가지마.
그잖아, 그잖아, 아빠 그잖아.
관심 없다니까. 봐봐, 아빠는 관심도 없잖아. 가위도 보지 마, 저쪽에. 아빠 쪽 보지 마.
그냥 저 아빠 보지 말고 주라고. 아니, 그러지 마. 아빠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이 세 마리 우리 세 마리 같잖아. 아빠, 엄마, 가율이.
아, 카이바를 안 쓰고 오니까 아주 시원하고 좋네.
하이바 안 쓰면 경찰한테 잡혀가잖아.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
어, 나 이러면서 가야 되겠다.
인도네시아의 흔한 치킨집 풍경. 아, 아주 좋은데요? <gasps> 뭐야, 놀이터도 있어? 대박.
어, 저기 두 마리, 두 마리. 제 꼬리 안 잘리네, 나.
아기 상어 이것도.
다들 꼬리가 없어. 근데 공통적으로. 아, 새끼라서 그런가?
새끼 아니야, 쟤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집안에 지금 이구아나가 들어왔습니다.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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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디 벌레?
일본 하나가 맞아?
이구아나, 이구아나.
안, 안 뚱뚱해?
너 안 보여? 저기 있는 거? 가열아?
저기? 붙어있어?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아,
보여, 보입니까? 몸통과. 자, 우붓 사 일차 밥을 먹으러 갑니다. 우리 개구락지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어? 발리 스타일로 아주 걸어오시고요.
아, 지금 저희는 뜨갈랑랑 폭포를 내려가기 직전입니다. 아, 저까지 내려가려면은 걸어서 한 이백 미터의 계단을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막상 내려오면은 너무 시원하고 좋거든요. 물 온도도 깨끗하고, 어, 막 잘 놀아놓고서는 저렇게 내려갈 때 찐꼴을 많이 부리네요. 어, 수심은 한 이 미터 좀 안 되는데 수영하기도 좋고
이리 와봐 얘들아.
아주 좋습니다. 간다면은 반드시 추천하고 싶은 폭포.
누가 누가 빨리 올까요? 박가율이 먼저 올까요? 일 등! 자, 지금 현재 소감 어떠시죠, 박가율 씨? 여기 지금 어딥니까? 어딥니까? 여기 계곡!
계곡.
무슨 계곡입니까, 여기가?
똥꼬 계곡. 똥꼬 계곡.
안녕하세요, 아저씨입니다.
아! 휴지 있어?
오늘 나비공원에 왔습니다. 나비공원. 와, 피라루쿠가 있습니다. 피라루쿠. 어,
헤어도 그거야?
피라루쿠야, 피라루쿠. 티, 티켓팅. 와,
두 마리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알 수 있는 거야.
와, 대박.
나
아, 이거 봐! 만져봐, 느낌 너무 좋아.
안녕, 안녕.
아, 나비공원 클래스 보세요. 나비 보입니까? 아주 수, 수천 마리의 나비가 있습니다.
기다려봐, 가율아. 손을 이렇게 뻗고. 나비들이 하늘에 있으니까.
아빠, 아빠, 뒤에, 뒤에.
<laughs> 생명 나비를 잡아라. 우와. 우와. 이름 지어줄까?
엄마 머리에도 붙었어.
어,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엄마 머리에 붙었어.
어, 엄마 머리에도 붙었어.
아비 삥 같아.
어, 대박.
아빠는 안 와.
아빠는 못생겨서 안 하나 봐. 나비공주. 나비공주님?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응.
맞지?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자, 우리는 우붓을 정리하고 마라리버로 떠나기 직전입니다. 엄마 화장하고 있고 우린 짐을 다 쌌습니다. 이제 이 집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떠납니다. 우붓. 우붓을 떠나서 저희는 새로운 발리 최대 동물원으로 갑니다. 도착해서 다시 한번 봅시다.